안녕하세요. 저희는 연희동의 이삭
연수 반갑습니다.
도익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운데 우리 왜 모였어? 왜 모이라고 한 거야 지금?
아니 티는 또 뭐야 이게?
그니까.
무슨 환자도 아니고 흰 티를 입고 그래 다. 쟤 왜 또 누리끼리 해?
야, 나는 여기가 비춰져서 그런, 비춰져서.
아니 이렇게 만날 때마다 시끄럽냐 너네는. 어?
어?
조용히 봐. 내가 이제 왜 모였는지 이유를 얘기해줄게.
음.
저희 연희동은요 이렇게 엄청 친한데 만날 때마다 이렇게 시끄러워요. 그리고 얘기하는 뭐 주제도 너무 많은데 서로 생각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저희 연희동이 동네에서 만나는 편한 친구들처럼 여러분들의 고민과 또는 다양한 주제들을 저희 메일이나 댓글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연희동에 많은 댓글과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끝!
아, 이 새끼 테디베어 같은 거 입고 하고 이 뭐야 이거?
아 그때
좀 어때?
야 우리는 구, 야, 야 우리 야
어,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안 하냐?
어, 안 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자, 하자, 하자.
<laughs>
그럼 부탁드린다 말고 뺄까?
필요 없어.
그냥? 그냥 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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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상관없는데 부탁드립니다.
이럴까?